그래요! 좋다 좋다.
많이 나셨네요.
아, 너무 좋죠, 부산.
그래서 원필 씨 지금이 뭐 어떠한 순서라고요?
그냥 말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네, 맞아요. 마지막 세션입니다. <laughs> 점점 이 사이렌 소리가 점점 되게 발전해 나가는 것 같아요.
좀 더 코에 걸고 있어요.
아, 네, 좋아요.
기관을 좀 더 사용하면서.
그래서 마지막인 만큼 <laughs> 네, 마지막인 만큼 좀 여러분들의 얼마 정도 지금 힘이 남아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네.
어떻게 어제와 같이 이렇게 해볼까요? 네.
어제 어땠는데요?
어제 어떻게 했냐면 두둥 가요. 네.
<laughs>
좋았나요? 오케이. 아, 됐다. 그럼 저 오늘 마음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몇 명 웃긴 거야? 하나, 둘, 셋, 넷, 됐어, 됐어. 아, 뿌듯해요. 굉장히 뿌듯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데이식스의 목표입니다. 네. 하루에 한 명이라도 웃기기.
<laughs> 아, 행복해. 너무 행복하고, 자, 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쪽 왼쪽, 아, 이쪽 오른쪽, 이쪽 왼쪽, 그리고 저기 계단석에 계신 분들.
계단석이요?
네, 어제 계단석이라 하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계단석. 아, 계단석이구나.
네, 계단석입니다.
두둔. 계단석 어제 목소리 죽인데 오늘도 네.
맞죠, 맞죠.
한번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그러면 정말 신박하게 제가 계단석을 맡아보겠습니다.
새롭게 아, 네. 내가 갈라 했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먼저 계단석. 네. 계단석 준비됐죠? 계단석 한번 소리 질러봐! 아, 역시 계단석 대박입니다. 역시 저 열정.
좋습니다. 와, 계단석이 이 정도면은 와,
이기기 쉽지 않죠?
그쵸, 이기기 쉽지 않죠.
아, 그러면 저는 늘 이제 이쪽을 했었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다시 이쪽을 꼬고 꼬아가지고 반전에 반전으로다가 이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살아있나?
지금 사투리 배우는 중.
소리 안 질러도!
좋다!
안 질러도!
안 질러도! 안 질러도!
더 크게 질러도!
한번 질러도!
아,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오늘 요 왼쪽에 계신 분들 맡아보겠습니다.
예.
오케이. 소리 함 질러 주이소! 질러 주이소! 야, 감사합니다. 아따, 막 목소리 막 찌기네.
형 도라면서요. 함 질러 도라면서 왜 형은 막 주의서 뭐 또 다른 것도 해요.
죄송한데 그 도는 약간 그 예의 없는.
시키는 대로 했잖아요. 주의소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런 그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를 아주 매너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고요. 자, 이 에너지를 한데 모을 용사 윤도훈 모십니다.
자, 자, 자. 자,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때 많죠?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구간이잖아요. 맞죠? 노래 한번 시원하게 질러야겠죠? 아, 진짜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모으면서 함성 가자!
오케이! 도와줘요, rock and roll. 다들 일어나!